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 용신이 합거된 사주, 그 중에서도 용신이 합거되고 어, 사주 가운데 가장 무섭다고 하는 이렇게 살을 남겨놓은 그런 경우의 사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신이 합거되더라도 이렇게 일사불성이라 한 가지의 일을 이루기가 어렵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제 통변을 하게 되면은 무엇 때문에 무엇이 합거되었는가, 거기에 이제 육친도 들어가야 되고 상징하는 바도 들어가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살이 남게 되면은 이 살이 어떤 작용의 살인가 하는 것까지도 어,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당연하죠. 자, 어떻습니까? 이명조. 자, 축월 기토죠. 그러니까 지금 지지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가보면은요, 월지가 비견입니다. 부모덕은요, 뭐 괜찮습니다. 그죠? 조상덕이 아주 좋습니다. 정관을 봤으니까. 지지 일지가 아, 인입니다. 좋습니까? 네, 좋습니다. 좋은데 여기에 보면은 해수가 이렇게 충을 하고 있습니다. 배우자궁의 충도 문제지만은 이렇게 어, 축토 월지가 비견인데 인이 있어도 좋은데 제가 하필이면 이걸 때리고 있으니까 여기와 연이 없다. 한마디로 시지와 연이 없으니까 자식과 크게 연이 없으며, 또 하나는 이 재와도 연이 없습니다. 우리가 궁성 그러죠. 그죠? 궁이 일단은 궁에서 별로 도움도 없지만은 성도 도움이 없는 것이죠. 이제 이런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이명조에서 전체를 다 살려주고 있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어, 정관 인목이 이 사주를 다 살려주고 있다. 자, 자리가 이렇게 두 개가 바뀌었으면 참 좋았겠죠. 뭐 있을 수는 없습니다만은 일지에 인목이 들어왔고, 그리고 여기에 사화가 붙어서 그래서 사축 반합을 하고 여기에 인해합했으면 얼마나 모양이 좋았겠습니까? 자, 그것은 그림이고 실제로는 이제 그렇게 되질 못했죠. 우리가 위치가 조금씩 차이 나는 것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죠. 자, 그렇게 됐은 사주입니다. 자, 그래서 지지의 모양들은 이렇게 대충 정리가 됐는데요. 지지에서 이제 좋은 때는 요겁니다. 자, 어떤 식이 되느냐?
비견이 유금을 만나게 되면은 사유축 합금, 그래서 비견이 식신의 국을 완전히 짭니다. 그렇게 되면서 재는 보게 되는데 단지 단점은 관을 이렇게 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능력 발휘하고 먹고 살고 돈은 조금 벌지 모르겠지만 이 관 귀하게 그렇게 사는 팔자는 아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이 가능하겠죠. 위쪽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축중에 신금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천간의 형태를 따지면은 이 신금, 식신이 용신이죠. 그래서 이게 용신인데 하필이면은 하고 많은 것 중에 왜 이렇게 옆에 병화가 있습니까? 그래서 어, 인에 의해서 식신이 합거된, 그래서 용신이 합거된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용신이 합거되고 나면은 안 좋은 점은 우리 살면서 먹고 사는 길이 자주 막힌다. 마음 편하게 지내는 날이 별로 없다. 또 하나 육친으로 따지면은 여자인 경우는 자식과 연이 없다. 남자인 경우에는 손자와 연이 없는 그런 사주도 됩니다. 그래서 생긴 모양을 보면은 내 먹고 사는 것을 문서, 계약 같은 걸 잘못해서 내 먹고 사는 것이 몽땅 다 뺏기는 그러한 일이 벌어질 수 있다. 이런 뜻도 되고요. 학창시절 운으로 따지면은 내가 하고자 하는 길이 있었으나 부모에 의해서 완전히 그 길이 막혀버리더라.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명조는 천간에서 이렇게 용신이 하나 합거된 것으로 끝나질 않고요. 이렇게 살이 하나 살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중 삼중으로 지금 문제가 발생이 된 그런 명조입니다. 지지로 우리가 상징성으로 그냥 따지면은 공부를 할 때 돈으로 인해서 재물이 무너졌다. 궁으로 따지니까 이렇게 가정이죠. 배우자궁과 자식궁이 서로 반목하더라. 이렇게도 되겠죠. 이런 문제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천간의 문제는 이렇게 신금, 만약에 여기에 병화가 없었으면, 그죠? 신금이 을목을 이렇게 극을 해서 식신제살해서 아주 귀하게 됐을 사주인데 완전히 반대가 됐습니다. 나는 내 무기, 내가 하고자 하는 것, 내 덕 이런 것들이 다 묶여버리고 오히려 난제만 살아남은, 그래서 완전히 어떻게 따지면 사주가 망했습니다. 이런 사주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큰 천간의 병은 어쨌거나 이게 병이고요. 지지의 병은 여기 해수가 병이 되겠죠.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돈 때문에, 위로는 부모 때문에, 그래서 마음 편하게 살지 못하고 또 돈을 일찍 벌어야 돼서 학문길도 막히게 되더라. 이런 뜻도 되고, 또 배우자와 어떤 누구를 만나더라도 이렇게 오손도손 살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 물론 이렇게 사축 반합에 있어서 그나마 이걸 조금 완화시키는 작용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방을 보겠습니다. 흐름이 어디로 가느냐 이거죠. 지금 천간의 입장에서는 어쨌거나 이 을목을 해결을 하고 가야 됩니다. 을목이 계속 살아나면은 답이 없죠. 가장 안 좋은 때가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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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그래서 임계 가불이 뜨게 되면은 대책이 없습니다. 천간에서는. 물론 이런 경우라 하더라도 세운에서 아, 천간에서 경신금이 뜬다든지 또 병정화가 뜬다든지 그러면은 그나마 넘어가지만은 한평생 내 뜻대로 내 원대로 한번 살아보기는 힘든 그런 사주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언제 태어났는지 한번 보죠. 해자축 여기 태어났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임묘진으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사오미, 그리고 신, 유, 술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 태어났거든요. 자, 월지가 비견이면 관운이 가장 좋고 또 인운도 좋습니다. 요렇게 가면은 일생을 고생하지 않고 잘 살 수가 있습니다. 일찍부터 관자리라 그러면은 우리가 학창시절에 그래도 어 무슨 반장이라든지 직책을 맡는다든지 하는 그런 쪽으로 갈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관로 우리가 말해서 벼슬길이 일찍 열리는 수도 있고, 나이 들어서는 부모덕도 있지만 가르치며 살 수도 있고, 말년에는 자식덕도 있었다. 뭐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고생을 한 번도 하지 않고 살 수가 있었는데, 월지가 비견인데 초년부터 이렇게 재가 들어와 버립니다. 그러니까 인이 닫혀버리죠. 그래서 부모덕이 없게 되는 것이죠. 잠시 어린 시절만 이렇게 칠살이 살아있는 중에 식신은 잡혔지만 상관이 왔으니까 재주가 있다. 조금의 기대 정도 이런 걸 하지만은 고생을 참 많이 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대로 공부를 못 해봤고요. 또 이성으로 인한 어려움도 많이 겪었던 그런 사주가 됩니다. 특히 보십시오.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해수가 일치하고 또 충을 하거든요. 또 합도 있고요. 그러니까 많은 애를 먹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크게 될 수가 있는 것이, 이 사주가 신금이 들어오게 되면은 월지가 비견인데 상관이 들어와서 이것 자체만 하더라도 폐관할 수가 있는데 인, 사, 신, 아, 형에 엮이게 됩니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여기에서 보시면은 축토가 있는 중에 술토가 있고 여기서 미토가 들어오면은 이것 좀 문제가 있겠죠. 그런데 그 시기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명주가 을미년에 결혼을 합니다. 결혼은 당연히 가능하겠죠. 왜냐 그러면은 결혼이라는 것은 일지나 아니면은 시지나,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아니면은 월지와 요렇게 합을 할 때가 결혼이 가장 많으니까요. 하긴 했지만은 형에 엮이면서 살이 살이 겹쳐서 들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위로 인한 어떠한 난제, 그리고 이성 문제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그런 시기에 어떻게 따지면은 아, 뭐 이렇게 말하면 이상할지 모르지만은 마음에도 없는 사람에게 어떻게 보면 도피성으로 그렇게 아, 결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 사실은 제가 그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못해요. 자, 그렇게 될 수가 분명히 있었다. 그 다음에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은 아, 비견인데 이렇게 겁재가 왔으니까 성패 패죠. 겁재가 들어와서 패가 났다는 것은 금전적인 문제가 계속 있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재로 왔으니까 이렇게 우리가 아, 옛날 같으면은 여상 같은 데를 갔다든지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제 일찍부터 그런 식으로 졸업을 하고는 일찍부터 경리로 일을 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천 년도 들면서부터 어, 이천 그러니까 을미년에 결혼을 하고 어, 계속 조금 지내다가 그 다음에 무술년이 가장 안 좋죠. 그래서 무술년부터 이제 어려워지기 시작하니까 조금씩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을 하는데 지금은 이제 결혼한 후에는 어, 점원으로 이렇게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따지면은 뭐 아르바이트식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앞으로 운의 흐름도 식상으로 흘러가니까 남편으로 인해서 잘 먹고 잘 산다. 이게 참 어렵겠죠. 그리고 또 큰 문제는 어, 지금 결혼한 지가 제법 됐습니다만은 이 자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간에서 계속 인으로 이렇게 달려가고 있으니까 자식을 갖더라도 참 어렵게 그렇게 가질 수는 있습니다만은 갖기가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다라는 거. 어쩔 수 없이 병정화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 뜻은 뭐냐 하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 이제 이치대로 하면은 부모가 원하는 대로, 또 내지는 살을 막기 위해서 힘이 들어서 나를 막기 위해서 그냥 직업을 가졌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단 한 번 가장 좋을 때가 그래도 유금이 들어올 때거든요. 요러기에 사이충하면은 비견이 식신으로 바뀝니다. 물론 이때가 되면은 식신, 먹고 사는 것과 재물은 있으나 단점은 귀하지는 못합니다. 관이 무너져 버리니까, 그죠?
이런 문제도 있습니다. 좀 안타깝죠, 보면은. 그 다음 보면은 이게 전부 다 사실은 병이거든요. 식신이 용신인데 계속 인이 들어온 자체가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을목, 갑목, 임계수가 뜨니까 운과 전체 흐름을 보면은 참 답답하게 이렇게 보이는데 참 걱정도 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에, 통변을 하다 보면은 정말 일생 크게 고생 한 번 없이 어린 시절도부터 호의호식하면서 잘 사는, 그리고 말년에 자식들까지도 잘 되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은 참 잘 안 풀리는 그런 경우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인생 자체가 전부 다 편하게 그리고 공평하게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죠. 자, 지금 보는 이명조 역시도 어, 좀 안타깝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남자로 낳았으면 어떻게 가죠? 임인, 계묘, 갑진을사, 병오정미 그렇게 하더라도 천간의 문제는 계속 달고 갑니다. 그죠? 이런 문제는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방해 흐름은 일단은 전반적으로 훨씬 더 좋았을 것인데 그렇지 못한 것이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직업률을 구한다든지 할 때는 병이 직업이 되는 경우도 참 많거든요. 그래서 살과 연관이 되는 그런 쪽으로 가도 좋을 수도 있습니다. 살이라 그러면은 군인, 경찰, 검찰, 의료계통 뭐 이런 쪽도 있을 수가 있고요. 또 내지는 보험도 살과 연관이 되고, 상조도 어, 살과 연관이 되고, 학문적으로 봤을 때는 철학이나 역사도 살과 연관이 되고요. 우리가 독곡물을 취급한다든지 또 내지는 도축업이라든지 또 내지는 어, 이렇게 생물을 이렇게 어, 잡는 어, 그래서 횟집 같은 경우도 어, 살과 연관이 되어 있는 그런 직종이다. 그래서 종교계통으로 가도 또 어, 살과 연관이 또 되겠죠. 이런 식으로 살이 직업이 되고 살과 연관이 되는 쪽으로 가더라도 좋죠. 그래서 요렇게 된 경우에 간혹씩은 살과 재와 관이 이렇게 연결되고, 어떤 식이냐면 이런 겁니다. 살도 재도, 그리고 요거는 이는 문서고요. 그리고 관은 조금 모양 나는 곳, 뭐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어, 병원에서 주로 보면은 어, 원무과 같은데 그런 데 종사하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물론 나이가 들어서는 어, 살과 연관되는 쪽으로 가서 어, 보험하는 그런 케이스들도 있죠. 자, 오늘은 어, 용신은 합거되고 합거된 것만 해도 문제가 되는데 어, 천간에 살이 어, 남아있는 그런 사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